오월 이십일일 속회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조용한 기도하시면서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오 장 이 기쁜 소식을 찬양 드리시고 이미애 전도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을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잠자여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또한 오늘 속회 예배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생각으로 입술로 마음속으로 행동으로 지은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속회 예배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부천 광림교회를 사랑하셔서 담임 목사님 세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치료의 강산을 비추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담임 목사님께 수술한 모든 연약한 부분에 치료의 강선을 비추어 주셔서 강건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건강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목사님 가정의 모든 가족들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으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아 주시옵고 여러 가지 질병으로 아파하는 모든 환우들을 깨끗이 치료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모든 가족들 주님의 은혜로 화목하고 사랑이 넘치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 모두 예수 믿고 구원받는 구원의 기쁨이 있는 가정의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가정에서 드려는, 드려지는 속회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또한 모든 속도원들 예배를 사모하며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또한 늘 수고하시는 지구장님들과 속장님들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셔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각 속회가 배가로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김양홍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아멘.
목사님께 언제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님을 통하여 들을 때 우리의 귀와 마음에 할례를 허락해 주셔서 말씀을 잘 듣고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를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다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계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합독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말씀 나누는 시간입니다. 초대교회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 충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세찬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 등 제자들에게 임한 성령은 신비롭고 놀라웠습니다. 성령의 임재 속에서 제자들은 새술에 취한 것처럼 각각 방언으로 말했습니다. 이후로 교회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 큰 이적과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는 복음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오순절 성령의 역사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첫째, 오순절 성령은 바람과 같은 역사였습니다. 오순절 성령 임재의 순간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더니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여기서 바람은 하나님의 생기와 같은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실 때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생기로 사람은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늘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또한 강한 바람이 일으키는 소리는 권위 있는 힘을 느끼게 합니다. 분위기를 전환하는 힘, 상황을 압도하는 하나님의 권위가 성령의 임재 속에서 느껴집니다. 교회를 구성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누구든지 복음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복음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함께 할 것입니다. 성령이 곧 복음 전파를 위한 하나님의 능력임을 기억하면서 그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아멘.
둘째, 오순절 성령은 불같은 역사였습니다. 오순절에 임한 불같은 성령은 거룩함과 정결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을 보좌하는 스랍이 이사야 선지자의 입술에 제단 숯불을 대어 정결하게 하는 장면을 연상케 합니다. 거룩한 영인 성령의 임재는 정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펼쳐짐을 의미합니다. 불같은 성령의 역사는 우리의 부정함과 악함을 소멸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멘.
오순절의 성령은 불의 혀처럼 갈라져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이는 각 사람마다 그에게 맞는 부르심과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즉, 불같은 성령의 역사는 우리 모두의, 우리 모두 복음의 사명자로 부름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성도는 자신에게 맡기신 복음 사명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성령 받은 자들은 하나님이 다루시는 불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멘.
셋째, 오순절 성령 충만으로 방언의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오순절 성령의 역사 가운데 가장 놀라운 사건은 방언의 기적이었습니다. 성령 임재의 강력한 증거인 방언은 출신과 언어를 뛰어넘는 소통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이로써 복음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성령 충만의 가장 큰 목적이 복음 전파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또한 방언의 역사는 말과 언어가 바뀌는 변화의 기적을 불러왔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저주 대신 축복의 말을, 비난 대신 칭찬의 말을 합니다.
아멘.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언어 습관이 긍정적이고 건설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배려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사람이 되는 변화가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아멘.
오순절 제자들에게 임한 성령은 상상치 못한 기적이었습니다. 성령은 바람같이 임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충만하게 했고 불같이 임하여 각 사람에게 정결함과 함께 능력을 더하여 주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진 이들에게 이해와 소통의 기적이 일어났고 복음 전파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성령의 능력을 통해 복음을 확장시켜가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입니다. 나에게 바람 같은 성령이 불어오기를 기도하고 있습니까? 불같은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있습니까? 성령의 임재를 통한 변화의 능력을 믿습니까?
아멘.
삶의 적용입니다. 성령이 임하여 변화된 자신을 발견하고 말해봅시다. 아멘. 이 시간은 헌금드리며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백구십칠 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찬양하며 예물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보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나라와 민족, 담임 목사님과 교회, 선교사와 선교지, 속회원, 전도 대상자 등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합시다. 금주의 부천광림교회 중보 기도입니다. 이은경 성도님, 중환자실에 계신 친정어머니를 주님의 손길로 만져주셔서 치료해 주옵소서. 이민영 권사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코로나 십구로부터 지켜주셔서 간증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손희순 성도님, 영과 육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김점숙 성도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 사업장 오땡큐를 지켜주옵소서.
주옵소서. 자녀들을 코로나 십구로부터 지켜 주옵소서. 구호영 권사님, 교통사고 후유증 없이 깨끗하게 치료해 주옵소서. 조혜영 집사님, 방패 되시는 하나님, 사업장 우리 생협을 코로나 십구로부터 지켜 주옵소서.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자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든 속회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성령 강림절을 앞두고 우리가 함께 속회 예배로 예배 드렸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과 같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해 주시는, 그래서 성령의 불같은 바람같은 역사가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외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가는 귀한 사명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더욱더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터전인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이제까지 함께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 속에 세움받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멘.
올해 우리 교회의 표와 같이 주님과 함께함으로 성령님과 함께함으로 충만한 역사 가운데 나아가 주님 오시는 그날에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부천광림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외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세워준 우리 부천 이 지역뿐만 아니라 인천과 시흥과 김포를 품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그리고 온 세계 땅끝을 향하여 복음 전하며 나아가는 우리 부천광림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요 우리 부천광림교회 복음의 전진기지인 방글라데시와 온전히 땅끝까지 복음 전하여지는 그 은혜의 역사가 오늘 이 성령 강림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귀하고 복된 증인의 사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이끌어가시는 우리 이한배 담임 목사님께도 늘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갑절로 영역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새 힘의 은혜 가운데 능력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셔서 온전히 우리 목사님의 모든 목양사역에 올 한 해도 주님 앞에 귀하게 세움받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 이제 수술하고 모든 회복의 과정이 주님 날로 속히 이루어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깨끗하고 완전하게 치료하여 주셔서 앞으로의 모든 사역 가운데 주님 앞에 더욱더 말씀과 기도로 설 때에 주님께서 말씀의 충만함 가운데 기도의 응답 가운데 모든 사역을 능력의 능력으로 영역의 갑절로 감당하는 우리 목사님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목사님의 모든 비전의 역사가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여전히 만연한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일터에서 지켜주시옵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학교에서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이제 코로나 우리 예방을 주님 접종을 하고 있는 모든 가운데 있사오니 예방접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은혜 가운데 잘 그 모든 예방접종이 맞춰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시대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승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이 귀한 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나눈 중보의 기도 제목들 주님께서 들으시고 때를 따라 응답하여 주시는 그 은혜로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올 한 해도 주님께서 주시는 에바다의 은혜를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순서를 따라 주님 앞에 예물 드렸습니다. 드려진 손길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 손길을 통하여 더욱더 많은 것을 주님께 섬기며 세상을 향하여 베풀며 나아가는 손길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손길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의 이 예배를 기뻐 받아주신 줄로 믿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사역 감당하는 귀한 신앙으로 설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